안녕하세요. 부여 김성남입니다. 오늘은 진짜로 반가운 비가 오고 있네요. 저 같은 경우도 하우스도 하지만 노지도 하다 보니까 이제 이 비가 진짜 가뭄의 단비처럼 엄청 반갑습니다. 오늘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작업은 지금 완두콩은 저를 봐주신 시청자분들과 이제 다른 고객님들이 워낙에 잘 봐주셔서 완판을 다 하였고요. 그리고 지금은 이제 완두콩을 뽑아내고 1차 방제를 한 다음 이제 지금 보이시는 호랑이콩 묘목을 심고 있습니다. 요즘 날이 좋다 보니까 얘들이 벌써 웃자람이 엄청나게 심하게 됐습니다. 지금 제가 한 동은 이미 심었는데요. 심기 전에 이렇게 이제 미생물로 통을 이제 만들어서 한번 담갔다가 이제 심어주고요. 어이구, 번개가 치네요. 그런 다음 이제 완두콩 심었던 자리, 이제 완두콩은 싹 뽑아낸 다음에 이렇게 방제를 한번 다 해줬습니다. 그리고 지금 바닥에 보시면 심고 나서 이제 물을 잘 주셔야 하거든요. 이 부분을 진짜 잘 하셔야 합니다. 지금은 휑해 보이지만 완두콩의 수세가 엄청 좋습니다. 그래서 나중에 볼 때는 여기가 이제 고추대가 안 보일 정도로 이제 파란색으로 변합니다. 이 간격은 약 한 25전 정도 띄웠고요. 그러니까 제가 고추를 50전에 하나씩 심었는데 이제 그 사이에 두 개씩 이제 들어갔습니다. 그리고 어떤 거는 이제 하나가 심어져 있고 또 어떤 거는 두 개가 심어져 있는데, 제가 육묘를 잘 못했는지 아니면 뭔가 관리를 잘 못했는지 그런 부분도 있어 가지고 들쑥날쑥한 부분도 있습니다. 이렇게 이제 고추대를 활용해서 완두콩, 호랑이콩, 이제 그 다음에 무경운으로 이렇게 재배를 하시면 이게 엄청 편하거든요. 줄 안 띄워도 되고, 일단은 또 경운을 안 해도 되고, 비닐을 안 씌워도 되고, 그것만 해도 엄청난 일이 줄어듭니다. 일단 또 비가 오니까 오늘 일하기도 좋고 또 반가운 비 때문에 기분도 좋게 일을 할 것 같습니다. 그럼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요. 감사합니다.